안녕하세요 여러분, 철물박사TV의 철물가이드 메탈팬더입니다. 요즘 날씨가 점점 더워지면서 집에서 에어컨을 가동하는 시간이 점점 늘어나고 있을 것 같은데요. 에어컨을 트는 것도 좋겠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에어컨을 틀면서 냉방비를 절약하려면 바깥에 뜨거운 공기가 실내로 들어오지 않는지 그런 틈들을 잘 찾아서 확인을 해보셔야 됩니다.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셔야 되는 장소가 현관문 앞쪽에 있는 이 미닫이 중문입니다. 중문으로 사람이 왔다 갔다 하면서 매번 이 문을 제대로 이렇게 닫아놓고 돌아다닌다면 참 좋겠지만 무의식적으로 문을 제대로 닫지 않고 자리를 떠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 현관 쪽 중문을 조금만 열어놔도 그 사이로 이제 뜨거운 외부 공기가 실내로 아주 쉽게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 물론 현관문이 한 차례 외부의 뜨거운 공기를 막아주기는 하지만 현관문 자체가 바깥 실외하고 바로 맞닿아 있기 때문에 외부의 온도의 영향을 어느 정도 받을 수밖에 없는 환경입니다. 그래서 이 중문을 제대로 꽉 닫아주는 것만으로도 냉난방 효율을 높일 수가 있고 전기요금을 조금이라도 절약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닫이 중문을 닫는데 좀 신경을 덜 쓰실 수 있게 이 슬라이딩 문을 저절로 닫게 만들어주는 이 미닫이 도어클로저 제품을 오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 미닫이 도어클로저 뉴 슬라이드백이라는 제품을 두 가지를 갖고 나왔는데요. 긴 박스가 있고 짧은 박스가 하나가 있죠. 자, 이 긴 박스 뉴 슬라이드백 7세대 제품인데요. 긴 제품은 일반적인 미닫이 문 있죠. 자, 이렇게 문이 두 짝에다가 평범하게 문이 열렸다 닫히는 이런 미닫이 문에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바로 뉴 슬라이드백 7세대 제품입니다. 자, 그리고 이 짧은 박스에 들어있는 거는 뉴 슬라이드백 똑같은 제품이기는 한데 일반적인 미닫이 문이 아니라 3연동 도어라고 해서 문 세 짝짜리가 연동이 돼서 같이 움직이는 그런 문에 사용하는 미닫이 도어 클로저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지금 집에서 쓰고 있는 중문이 어떤 것인지 확인을 하고, 지금 여기는 일반 미닫이 중문이죠. 그럼 여기에는 요 7세대를 쓰면 되겠죠. 여러분들도 각자 맞는 제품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 문을 닫는 힘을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이 뉴슬라이드백은 light, middle, heavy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이 주로 유통이 되는데요. 여러분이 쓰시는 미닫이 중문이 특별히 무거운 문이 아닌 경우에는 거의 라이트나 미들 선에서 거의 대부분 해결이 되실 거고요. 꽤 많이 무겁다라고 느껴지는 문이 있다면은 그때는 헤비 제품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뉴슬라이드백을 설치를 하실 때 문의 무게를 많이 신경을 쓰시는데, 사실은 문의 무게보다 더 중요한 거는 문의 레일과 롤러의 상태입니다. 여러분들 집에 있는 중문을 한번 이렇게 열었다 닫아 보는데, 열었다 닫는데 걸리는 부분 없이 부드럽게 잘 움직인다면은 이 뉴슬라이드백을 쓰는데 문제없이 잘 쓰실 수가 있는데, 만약에 레일이나 롤러 부분에서 일정 부분 손상이 있어서 문을 닫을 때 문이 너무 빡빡하다, 아니면은 중간에 덜컹덜컹 걸리는 느낌이 있다, 이러면은 이 뉴슬라이드백이 제대로 작동을 안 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을 좀 많이 신경 쓰셔야 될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중문에서 뉴슬라이드백을 쓸 수 있는지 없는지, 지금 문 상태가 어떤지, 어떤 제품을 설치해야 되는지 잘 판단이 되지 않는다면 이 구매처에 전화하셔서 좀 자세하게 상담을 받아보시고 구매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이 미닫이 그 중문에다가 뉴슬라이드백 7세대 제품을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 뉴슬라이드백 본체를 준비를 했고요. 자, 이 부분이 빠지면서 문을 열었다 닫았다 문을 당겨주는 부분인데, 이 끝쪽에다가 문틀이랑 고정할 이 브라켓을 먼저 달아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볼트를 네, 볼트를 조여서 자, 먼저 이거를 이렇게 준비를 해 주십시오. 자, 이렇게 브라켓 고정해 주셨으면은 자, 이제 본체를 문에다가 달아주시면 됩니다. 설치하는 거에 따라서 문이랑 문틀 어디에든 하실 수가 있는데, 예, 자세한 방법, 좀 다양한 방법들은 저희가 다 보여드리긴 힘들고, 저희가 이 제품 링크 걸어드린 데 들어가서 보면은 좀 확실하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저는 오늘 이 본체를 문에다가 고정하는 방식으로 설치를 하게 될 겁니다. 자, 이제 본체를 문에다 붙여줄 건데 최대한 문하고 수평이 맞도록 위치를 잘 잡아주신 다음에 피스로 고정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본체 설치는 완료가 됐고, 이제 문틀에다가 이 브라켓을 잡아줄 수 있는 이 아대를, 자, 이제 이 브라켓을 이 아대에다가 자, 이렇게 끼워 주시면은 설치는 끝이 난 겁니다. 자, 이제 문을 열어서 자동으로 잘 닫히는지 확인을 해보면 되겠죠? 네, 잘 작동을 하는 것 같네요. 네, 이렇게 잘 작동되는 것까지 확인했으면 마지막으로 마감 케이스를 끼워주시면 설치가 완료됩니다. 자, 이렇게 설치가 완료됐는데 지금 보시면은 문 닫히는 속도가 제가 보기에는 크게 문제없이 적당하게 잘 닫히는 것 같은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문 닫히는 속도가 마음에 안 든다 라고 하시면은 문이 열리는 방향 반대편 쪽 보시면은 여기 이쪽을 보시면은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볼트가 하나 박혀 있어요. 자, 이 볼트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은 문 닫히는 속도가 빨라지고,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은 문 닫히는 속도가 느려지게 되거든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입맛에 맞춰서 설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미닫이 문을 자동으로 닫아주는 도어클로저 제품인 뉴 슬라이드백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 설치까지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이제 미닫이 중문에다 설치를 해주시면 냉난방비를 절약하는데 어느 정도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문을 자동으로 닫아주는 역할만 하는 도어 클로저인데, 그런데 진짜 여러분들이 상가에서 사용하는 정말 자동문처럼 버튼 누르면은 자동으로 열리고 시간 지나면 자동으로 문이 닫히는 진짜 자동문으로 만들어주는 제품을 저희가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거든요. 이 제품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지금 영상 우측 상단에 나가는 카드를 누르셔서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좋아요랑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